자, 이게 5차시죠. 5차시, 5차시입니다. 고치고. 자, 이거는 5차시에 삽입 문제 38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삽입 문장 네모를 한번 보자. 자, instead가 나왔어. 대신에 그들은 찾는다 이 말이야. 뭘 찾냐? 증거를 찾아. 되지? 증거가 중요하겠지. 증거를 찾아. 확실히 하기 위해서. That 이야. 심리학적인 아이디어가 확고하게 바탕을 둔다는 거야. 단지 도출되는 게 아니야. 이때 derive 하면 도출시키다야. 뭐로부터? 일반적으로 이때 held는 PP다. 소유된 믿음이나 가정으로부터 단지 도출되는 게 아니야. 그들은 증거를 찾아. 자, 이 말이 어디에 들어갈까 한번 봅시다. 자, the common account of human nature. 인간 본성이 바로 human nature. 인간 본성의 흔한, common 하면은 흔한 설명, account 하면 설명이야. 인간 본성의 흔한 설명. 이건 바로 뭐냐? That float around가 떠돌아다니다. 사회에서 떠돌아다니고 있는 float라는 단어 둥둥 뜨다야. float 하면은 그래서 float around 하니까 떠돌아다니다. 사회에서 떠돌아다니고 있는 인간 본성의 흔한 설명은 일반적으로 mixture는 혼합이지. 뭐에 대한 혼합이야? assumption, 가정이라든지 tale, 이야기라든지 때때로 plain silliness, 어리석음 이런 것들의 혼합이라는 거야. 흔한 설명은 이렇다라는 거야. 인간 본성의 흔한 설명은 이렇다라는 거야. 자, 됐죠? 그러나가 또 나왔어요. 그러나 psychology 하면은 심리학이야. 인간 본성과 심리학은 비슷하다 볼 수 있지만 좀 다르죠. 심리학은 다르다라는 거야. 다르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이 내용과 다르다라는 거야. 됐죠? 그 다음 보자. It 심리학을 기회지. 심리학은 branch 하면은 분야야. 과학의 분야라고 했어. 어떤 과학의 분야냐? That is devoted to understanding. Be devoted to 하면은 중요한 숙어다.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 자, 이거 다음에는 반드시 ing가 와야 돼. 이해하는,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에 전념하는 과학의 분야라는 거야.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왜 우리가 행동하나? As we do 하면은 우리가 행동하는 대로야. 이때 as는 뭐뭐 하는 대로. 알겠죠? 우리가 행동하는 대로. 어떻게 왜 우리가 행동하나? 왜 우리가 뭔가를 보냐? As we do, 우리가 행동하는 대로. 왜 우리가 뭔가를 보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상호작용하냐? One another 하면은 서로 서로 상호작용하냐? 이런 거야, 이런 거. 됐죠? 그래서 여기서 핵심어는 바로 과학이라는 거야. 이번은 어때? 연결이. 이번은 조금 봐줘야 돼. 핵심어는 여기서 과학이다라고 했어. 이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 봐. 심리학자들은 의견, opinion, hearsay라고 하는 것은 소문을 말해. 소문에 의지하지 않아. 혹은 일반적으로 accepted views of society, 받아들여진 견해야. 사회의 받아들여진 견해, 이거에도 의지하지 않아. At the time, 그 당시에다. 혹은 심지어 숙고된 considered, 숙고된 의견, 심오한 사상가들의 숙고된 의견에도 의지하지 않아. 됐죠? 이런 것들은 증거에 기반된 것들이 아니지, 맞지? 그런데 그 다음 보니까 in addition to 다음에 this 다 evidence based approach야. 이런 증거 기반 접근법이라는 거지. 이러한 증거 기반 접근법은 바로 앞에 안 나왔어. 답이 쉽죠. 근데 위에 보니까 아까 뭐라 그랬어? 그들은 증거를 찾는다고 했어. 답은 명확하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는 거죠. 됐죠? 이러한 증거 기반 접근법 외에도 이 말이야. In addition to 하면은 뭐뭐 외에도 심리학은 deal with, 다룬다 이 말이야. 뭘 다뤄? Fundamental, 기본적인 과정과 원리를 다뤄. 기본적인 과정과 원리는 바로 뭐야? 바로 우리의 풍부한 문화적이고 사회적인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과정과 원리라는 거야. 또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에 의해 공유된 것들, 이때 것들을 가리키는 것은 바로 processes and principles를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인간에 의해서 공유된 이런 과정들과 원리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풍부한 문화적이고 사회적 다양성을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과 원리들을 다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바로 what modern psychology is all about, 현대 심리학이 무엇인지를 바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야.
되겠죠? 이 지문은 우리가 심리학이라는 것은 단순한 믿음이나 가정이 아니야. 맞지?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믿음이나 가정이 아니라 바로 evidence, 증거를 바탕으로 인간의 근본적이고 보편적 과정을 연구하는 과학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글이겠죠. 자, 충분히 이해되겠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오케이.